제가 2달 전에 이 자리에서 특강을 했었는데요. 굉장히 긴 시간 했었는데요. 오늘은 긴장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예, 지난번처럼 길지 않습니다. 먼저 이 자리를 빌어서 성도님들께 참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원래 조용히 넘어가려고 했었는데 목사님들께서 이렇게 알려주셔서 저희 아버지께서 이제 말기암으로 수술한다는 소식이 전해져서 많은 분들이 격려해 주시고 또 기도해 주셔서 덕분에 저희 가정이 정말 평안한 마음으로 수술을 잘 치를 수가 있었습니다. 수술은 굉장히 잘 끝났고요. 이제 곧 항암 치료를 시작합니다. 그래서 항암이 이제 잘 진행이 되면 6개월 뒤에 이제 간에 남은 전이된 부분도 이제 항암이 잘 진행될 경우에 수술을 다시 하시기로 하였습니다. 앞으로의 치료 과정도 저희 가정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평안한 마음으로 잘 이겨낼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또 특별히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었던 건요, 정말 그 기도 덕분에 제가 정말 하나님의 큰 위로를 받아서 마음이 너무나 편안했고 지금도 참 마음이 편하기 때문입니다. 얼마나 마음이 편했냐면요, 아버지 수술이 월요일 아침 일찍이었거든요. 근데 제가 주일 사역을 마치고 이제 병원 갔다가 밤에 집에 가서 밤새 기도를 하려고 그랬는데 편안한 마음에 기도를 하다가 잠들었어요. 근데 눈을 딱 떴는데 7시인 거예요. 7시 30분에 아버지가 수술을 들어가시는데, 그래서 불효자도 이런 불효자가 없구나 하면서 이불을 혼자서 집에서 팡팡 찼습니다. 네. 아버지를 못 뵌 것도 참 문제였는데 제가 걱정했던 부분은 어머니가 걱정이었어요. 혼자 이제 그거 어려움을 감당하셔야 되니까 제가 옆에 있어 드려야 되는데 어떡하나 싶었는데, 정말 감사하게도 아버지 친구분께서 그 새벽에 서울까지 오셔서 수술실 들어가는 아버지를 위로해 주시고, 또 수술실 들어가신 후에도 어머니를 위로해 주시고 또 이렇게 식사도 같이 해주셨다고 하더라고요. 아버지도 감동하셨는지 제가 병간호를 하는 중에 혼자 계속 이렇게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무슨 생각하시냐고 물어봤더니 그 친구분이 참 고맙다, 너무 고맙다라는 말을 하시더라고요. 저희 아버지가 이렇게 표현을 잘 못하시는 분인데 굉장히 놀랬어요. 그래서 철없는 아들보다는 정말 좋은 친구가 훨씬 더 좋구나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이래서 사람들이 정말 좋은 친구는 한 명만 있어도 정말 귀하다, 너무 소중하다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세상이 사람들의 관계가 소원해지고 다들 스마트폰으로 인해서 오프라인보다는 온라인으로 서로 소통하는 시대이지만 이렇게 세상이 변해도 친구의 중요성은 변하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굉장히 좋은 친구들이 등장합니다. 예수님께서 중풍병자를 치유해 주신 말씀인데요. 사복음서에는 굉장히 많은 그 치유의 기적에 대한 기록이 있는데 오늘 본문 말씀은 굉장히 독특한 특징이 있는 말씀입니다. 보통 치유받은 이야기를 보면 이야기의 주인공은 치유받은 그 당사자이기 마련인데 오늘 본문 말씀의 주인공은 마치 중풍병자가 아니라 그 중풍병자를 데려온 네 사람인 것처럼 보입니다. 중풍병자가 치유받은 기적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말씀이지만 그 기적이 네 명의 친구에 의해서 일어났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중풍병자인 친구를 낫게 하고자 하는 진실한 마음, 그 마음이 있었던 친구들로 인해서 그 중풍병자는 치유받게 되는 기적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진실한 친구들의 특징은 무엇이었을까요? 첫 번째 특징은 그들에게는 믿음이 있었다는 것이었습니다. 본문 5절에는 앞에서 이렇게 예수님께서 표현하셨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진실한 친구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이 중풍병자가 나아갈 수만 있다면 나음을 받을 수 있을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일하셨습니다. 두 번째 특징은 그들에게는 행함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은 예수께로 가기만 하면 중풍병자가 나음을 받을 것이라는 믿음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그 믿음으로 중풍병자의 병상을 메고 예수께로 나아가는 결단을 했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너무나 많아서 예수님께로 나아가지 못하는 난관에 부딪혔지만 낙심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 병상을 메고 지붕으로 올라가서 지붕을 뚫고 구멍을 내서 그 병상을 달아내리는 엄청난 노력을 했습니다.
그들의 믿음은 믿음 자체만으로도 참 귀하고 진실한 것이었지만 그들의 행함이 없었다면 중풍병자가 치유되는 기적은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야고보서에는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 같아요. 믿음은 당연히 선행되어야 하는 것이지만 반드시 행함이 함께 있어야 한다는 거죠. 누군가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건데 왜 내가 굳이 그렇게 열심히 행동해야 하는 건가? 물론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일하시기를 좋아하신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지난번에 제가 노아 홍수 특강을 할 때도 하나님께서는 노아와 함께 일하길 원하셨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 말씀에서 어떤 부분에서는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동물들을 네가 데려오라 라고 명령을 하신 부분도 있었고, 또 다른 부분에서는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동물들이 너에게 갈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기도 했어요. 노아가 데려오는 것이기도 하지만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는 거기도 했던 거죠. 하나님이 이처럼 노아와 함께 일하시기 원하신 것처럼 우리와도 함께 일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복음을 전할 것을 명령하실 때도 먼저 제자들이 행동할 것을 명령하셨어요. 갈지어다, 나를 따라오너라. 이렇게 제자들의 행동을 요구하셨어요. 우리는 믿음이 있다면 가야 합니다. 예수님을 따라가야 합니다. 그 명령에 순종하여 믿음으로 행동해야 합니다. 이처럼 행함이 있었던 중풍병자의 진실한 내 친구, 그 친구의 믿음과 행함을 보신 예수님은 뭐라고 하셨을까요? 본문 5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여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단순히 병을 낫게 해주신 것이 아니라 죄 사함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의도를 가진 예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혹시 지금 설교를 들으시면서 나한테는 중풍병자 친구가 없으니까 그렇게 할 필요가 없으니까 다행이다라고 생각하시진 않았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그 중풍병이 문제라고 생각하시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그의 병이 아니라 그 사람의 죄가 문제라고 생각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죄가 문제라고 생각하신다면 우리에게 중풍병자 친구가 없을지라도 이 말씀은 우리와 무관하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변에는 너무나 많은 죄인들, 너무나 많은 마음의 중풍병을 앓고 있는 친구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죄의 권세 아래 있는 죄의 종이 우리 주변에는 너무나 많습니다. 그들이 짓는 그 죄의 형벌이 영원한 죽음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한다면 그 마음의 중풍병이 정말 무시무시한 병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두려워 떠는 암과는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영원한 죽음으로 가는 무서운 병입니다. 암은 우리를 이 땅에서의 삶에서 밖에 죽게 할 수 없지만 그 마음의 중풍병은 우리를 영원히 죽게 합니다. 그 무시무시한 병을 앓고 있는 주변 사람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게 마음의 중풍병을 앓고 있는 사람들이 예수께로 나아가기만 한다면, 예수님을 영접하기만 한다면 예수님이 그들의 병을 치유해 주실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믿는다면, 그들의 죄를 예수님께서 사해 주실 것을 믿는다면, 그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그 문제의 해결 책임을 우리가 믿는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렇다면 우리는 행동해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에서 그치지 말고 우리는 행동해야 합니다. 어떠한 난관이 있어도 지붕을 뚫어서라도 예수님께로 인도해야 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믿음과 행함으로 진실한 친구가 될 때 성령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일하십니다. 그리고 기적이 일어납니다. 구약에서 말하는 홍해가 갈라지는 사건, 그리고 해가 뒤로 밀려나는 그런 사건들만이 기적이 아니라 한 사람이 변화되는 것이 바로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기적입니다. 사실 사람의 마음으로 생각하면 한 사람이 예수님을 영접한다는 것이 참 설명할 수 없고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사실 저는 아직도 제가 왜 예수님을 믿게 되었을까, 왜 내가 그런 믿음을 갖게 되었을까 하는 궁금증이 생길 때가 있어요. 설명할 수가 없거든요.
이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은 정말 사람의 생각으로는 말이 되지 않는 일입니다. 오직 성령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 사람이 영접하는 일을 기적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그 놀라운 기적들을 경험하며 살고 있고 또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진실한 친구가 될 때, 이 세상에서 죄의 권세 아래 있는 사람들에게 다가가 진실한 친구가 될 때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기적을 만들어 갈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 말씀을 제가 전하는 데에는 참 부끄러운 마음이 많이 들었어요. 설교를 준비하면서도. 왜냐하면 저에게는 계속해서 마음의 짐과 같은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참 오랜 시간 동안 묵상을 했던 말씀인데요. 그래서 제 얘기를 잠시 하면 제가 보기와는 다르게 참 친구가 많아요. 그것도 예수님을 모르는 친구가 참 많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신학을 하기 전에 제 취미가 농구였기 때문입니다. 운동을 하시는 분은 아실 텐데 운동을 하면 대회가 전부 주일에 있어요. 그래서 운동을 하는 사람들은 거의 다 교회를 다니지 않습니다. 취미 생활을 하는 것조차 우리의 신앙을 지키게 하는데 방해물이 될 만큼 참 신앙을 지키는 것이 어려운 사회입니다. 또 그냥 농구를 한 게 아니라 또 보기와는 다르게 지금은 운동을 안 한 지 오래돼서 좀 많이 망가졌지만 농구를 꽤 잘했어요. 그래서 불과 3년 전만 해도 제가 용인시에 살고 있는데 용인시 대표로 아마추어 대표로 뛰자는 제안을 받을 정도로 나름대로 잘했습니다. 그래서 이 운동을 조금 잘하다 보면은 여러 개 팀에서 제안을 받아요. 같이 운동하자고. 그래서 몇 개 팀에서 운동을 하면서 참 많은 사람들과 어울렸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부르심을 받고 내가 신학을 해야겠다는 마음을 정하고 친구들과 같이 모인 자리에서 나는 이제 주일에 교회에 헌신해야 되니까, 교회 봉사에 더 집중해야 되니까 농구계를 난 이제 떠나겠다라고 선포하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근데 그렇게 멋있게 딱 선포를 했는데 친한 동생이 저에게 한 말이 아직까지 생생하게 기억이 납니다. 뭐라고 했을까요? 형 교회 다녔어? 라고 물어봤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웃으면서 말할 수 있지만 당시 저에겐 굉장히 세게 뒤통수를 얻어맞은 듯한 충격적인 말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너무나 부끄러웠거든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면서 한 번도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질 못했던 겁니다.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보여주지도 못했습니다. 전도가 참 어렵잖아요. 그래서 제 나름대로는 합리화를 하면서 살아가고 있었던 것 같아요. 아, 내가 착하고 바르게 살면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고 그들이 예수님을 알게 되겠지. 하지만 제가 착하게 산다고 해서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제가 바르게 산다고 해서 그리스도인의 책임을 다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 친구들은 죄악에 날마다 빠져서 정말 무시무시한 죽음의 길을 가고 있는데 저는 안타까운 마음을 갖지도 못했고 그들에게 예수님을 소개시켜 주지도 못했습니다. 친구가 많다고 자부했었는데 정작 저는 진실한 친구가 되어주지 못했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까 저한테 그렇게 충격적인 말을 했던 동생은 목사님 아들이었어요. 이처럼 복음을 증거하며 사는 삶이 너무나 힘들지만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부끄러움이 있겠지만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진실한 친구가 되어야 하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먼저 우리에게 다가와 진실한 친구가 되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지붕을 뚫어서 병상을 달아내리는 노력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독생자로서 이 땅에 내려오셔서 십자가를 감당하셨습니다. 사실 우리 모두가 죄에 빠진 마음의 중풍병자였는데 우리 곁으로 오셔서 우리를 대신해 죽으심으로 우리를 치유해 주셨습니다. 치유받은 자로서 우리는 그 사랑과 은혜를 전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진실한 친구가 되어 주셨듯이 우리도 진실한 친구가 되어야 합니다. 여전히 부족하지만 그래야 합니다. 그래도 여전히 복음을 전하는 것은 참 쉽지가 않습니다. 우리는 늘 진실한 친구로 이 세상에서 살아가야 하지만 날마다 부끄러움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는 교회마다 1년에 한 번이라도 우리가 주변 사람들에게 진실한 친구가 되고자 하는 결심을 하고 운동을 합니다. 그 결심이 바로 2주 뒤에 있는 새생명 초청의 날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주일학교에는 5월에 친친 페스티벌이라는 이름으로 친한 친구 초청의 날을 갖습니다.
이런 행사들은 매년 습관적으로 하는 그런 행사가 아닙니다. 참여하면 좋고 안 해도 그만인 그런 행사가 아닙니다. 사실 진실한 친구가 되어야 하는 일은 늘 해야 하는 일이지만 우리가 부족하기 때문에 그러지 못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이때라도 꼭 진실한 친구가 되어 보고자 하는 노력인 것입니다. 죄로 인해 마음의 중풍병으로 사망의 길을 가고 있는 내 친구들을 보고 이 친구들이 예수님을 만나기만 하면 치유받을 수만 있다면 하는 믿음으로, 그리고 그들을 어떻게든 예수님 앞으로 인도하기 위해 필요하다면 지붕을 뜯어서라도 데려오는 그런 행동으로 그들의 진실한 친구가 되어 주어야 합니다. 그들에게 진정으로 완전한 진실한 친구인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해 주어야 합니다. 나의 이웃들, 그리고 나의 직장 동료들, 나의 부녀회 회원들, 나의 동창 친구들의 진실한 친구가 되어 주시지 않으시겠습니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부족함을 깨닫게 하신 것을 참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우리가 부족한데도 우리의 진실한 친구가 되어 주시고 마음의 중풍병을 앓고 있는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의 병을 치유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그 사랑과 은혜에 힘입어 이제 우리도 그 사랑과 은혜를 세상에 전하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명령이기도 하지만 예수님이 그렇게 먼저 우리의 진실한 친구가 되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도 세상의 진실한 친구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가 여전히 부족하지만 그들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치유해 주실 수 있다는 믿음으로, 그리고 그들을 예수님 앞으로 어떻게든 인도하는 행동으로 그들의 진실한 친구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지혜와 명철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